제이티비씨의 간판 뉴스 프로그램인 제이티비씨 뉴스룸의 앵커인 윤아가 생방송 중 키스신에 대한 질문을 받고 설렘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윤아는 다른 남자 배우들과 키스신을 찍은 경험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윤아는 키스신은 연기자라면 누구나 찍을 수 있는 장면이지만 항상 긴장되고 설렌다 고 말했습니다. 이어 윤아는 특히 준호와의 키스신은 가장 기억에 남는다 며 준호는 정말 프로페셔널한 배우다. 키스신뿐만 아니라 다른 장면에서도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고 말했습니다. 윤아의 말을 들은 엠씨는 준호와의 키스신이 다른 남자 배우들과는 어떻게 달랐나? 고 물었습니다. 윤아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준호는 키스신을 할 때 항상 진지하고 집중하는 모습이었다 며 그 모습이 정말 멋있었다 고 말했습니다. 윤아의 말에 엠씨는 윤아 씨도 준호 씨와의 키스신을 즐겼나 보다 고 말했습니다. 윤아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윤아의 키스신에 대한 언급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윤아의 설렘을 공감하며 준호와 윤아의 사랑을 응원했습니다. 또한 윤아의 말은 준호가 얼마나 프로페셔널한 배우인지도 보여줍니다. 준호는 윤아와의 키스신을 찍을 때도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준호가 윤아를 얼마나 사랑하고 그녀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윤아와 준호의 사랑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희망을 줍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위해 헌신하고 서로의 행복을 위해 노력합니다. 두 사람의 사랑은 오래도록 지속되기를 바랍니다. 윤아는 준호와의 키스신에 대해 언급하기만 해도 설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윤아가 준호를 얼마나 사랑하고 그와 함께하는 시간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윤아는 준호와의 키스신이 다른 남자 배우들과는 달랐다고 말했습니다. 준호는 키스신을 할 때 항상 진지하고 집중하는 모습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준호가 윤아를 얼마나 사랑하고 그녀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지 보여주는 것입니다.